샬롬! 칠월 넷째 주 주일 교회 소식입니다. 지난 토요일부터 주일까지 유치부 캠프가 은혜롭게 잘 마쳤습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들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들어요. 하나님을 사랑해요. 둘, 셋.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기도와 후원을 감사드립니다. 새생명 초청잔치 새가족을 계속해서 인도해 주시고 정착을 위해 힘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한 시 본당에서 이십삼 년도 칠월 정기 사무처리회가 있습니다. 참석하시어 전반기 교회의 사역을 돌아보고 후반기 계획을 함께 나누는 소중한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시행세칙 개정안은 게시판을 참고하여 주시고 지참하시는 분들은 위임장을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부터 오 주 동안 오인 오색 말씀 사경회를 갖습니다. 다음 주에는 전 에스라 성경대학원을 섬기셨던 양윤 교수님께서 귀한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사모함을 갖고 많은 참석 바랍니다. 목장 방학은 칠월 삼십일부터 팔월 이십육일까지입니다. 방학기간 목장 모임은 자율적으로 모여주시기 바라며 방학기간에도 목원들의 안부를 묻고 서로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학교 여름 캠프 일정은 아래와 같습니다. 교회학교 캠프 개인 후원을 원하시는 분은 교육위원장 김상숙 권사에게 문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계획된 교회학교 여름 성경학교 사역을 통해 주님을 만나 영적 부흥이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담임 목사님께서는 성경개론 집필을 위해 한국침례신학대학교 도서관을 방문하십니다. 책 집필과 목사님의 영육간 강건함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외에 나머지 교회 소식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